더위보다 추위를 좀 많이 타요.
아, 누가요?
제가요.
<laughs> 예.
근데 이 추위를 많이 타는 게 건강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가요?
예. 일단 기본적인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체질하고 관련된 부분이 가장 큽니다. 체질적으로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이 있고요. 또 추위를 덜 타는 사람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몸에 열이 많기 때문에 추위를 잘 타지 않습니다. 반대로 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에는 추위를 굉장히 많이 타기 때문에 겨울만 되면 집사람이 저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항상 제 옆에 있으면 따뜻하기 때문이죠. 일명 사상체질이라고 얘기하죠. 추위를 가장 많이 타는 체질이 바로 소음인, 이런 분들이 바로 추위를 많이 탑니다. 소음인들을 대표하는 장기가 바로 신장인데요. 이 신장이 찬 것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찬데 앉지 마라, 찬데 앉지 마라 이런 얘기 많이들 들어보셨잖아요. 그 냉기가 신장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신장이 차가워질까봐 주의하라는 뜻입니다. 여성분들에게 유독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신장이 생식기를 주관하기 때문인데요. 생리 주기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출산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찬데 앉지 마라 라고 얘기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체질적인 부분 말고 또 다른 부분에서 추위를 많이 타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그 첫 번째 이유는 근육량이 작기 때문이다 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시지만 이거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근육이 많으면 기초대사량이 높아져서 에너지를 많이 생산해내니까 추위를 덜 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근육이 많다고 해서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는 건 아니라는 사실이죠. 기초대사량이라고 하는 것은 체질처럼 타고나는 것입니다. 근육이 많은 사람이라고 해서 숨을 더 많이 쉬던가요? 숨을 많이 쉬어야만이 산소를 많이 들이마시게 되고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태울 수 있는 일이 벌어지는데요. 근육이 많다고 해서 숨을 많이 쉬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육이 많다고 해서 기초대사량이 높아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죠. 오히려 지방이 적은 사람일수록 추위를 많이 타는 경향이 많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방이 우리의 몸에서 보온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보온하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따뜻하게 하는 거.
보온이라고 하는 건 따뜻하게 해주는 게 보온이 아닙니다. 따뜻한 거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거, 차가운 것을 차갑게 유지하는 것을 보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보온 작용을 하는 게 바로 지방이기 때문에 적절하게 지방이 있어야 추위를 덜 타게 되는 것이죠. 추위를 많이 타는 두 번째 이유는 갑상선 저하증이 있을 때입니다. 이 갑상선이라고 하는 호르몬은 우리 몸에서 대사를 주관하는 호르몬인데요. 이 대사가 떨어지게 되면 에너지 생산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유독 추위를 많이 타게 되는 거죠. 특징 중에 하나가 추위를 많이 느끼게 되고요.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게 바로 갑상선 저하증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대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자꾸 우리 몸에 쌓여서 살이 찌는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울증이 있으신 분들도 추위를 유독 많이 타게 되는데요. 우리 몸속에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있는데 이 호르몬의 분비가 급격하게 줄어들므로 인해서 우울증이 오게 되고요. 세로토닌 호르몬이 부족해짐으로 인해서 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유독 추위를 많이 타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영양이 결핍돼도 추위를 많이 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배가 고플수록 더 춥게 느껴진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영양이 부족해도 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유독 더 추위를 많이 타게 되는 거고요. 반대로 너무 비만해져도 추위를 많이 타게 되는데요. 비만이 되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고 그로 인해서 체온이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 체온이 떨어졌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매번 체온계를 가지고 체온을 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몸에 체온이 떨어졌다는 걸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 눈물이 나는 경우입니다. 특별히 하품을 하거나 슬픈 일이 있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눈물이 날 때가 있어요. 주로 눈물이 언제 많이 나냐면 겨울철에 많이 나거든요. 연세가 높으신 분들일수록 눈물이 많이 나옵니다. 꼭 할머니들이 손수건을 꼭 가지고 다니시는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끔 이렇게 손수건으로 눈물 훔치는 것들을 보셨을 텐데요. 연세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에너지 대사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아서 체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땀이 났을 때도 체온이 떨어졌다는 것들을 감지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땀은 식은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발에 동상이 많이 생기시는 분 중에 발에 땀이 많이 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체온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그 체온을 올리기 위해서 식은땀이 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땀이 나니까 다시 또 체온은 더 많이 떨어지게끔 되겠죠. 그래서 발에 동상이 많이 생기는 거죠. 그거 말고도 혀가 유독 빨개졌다거나 아니면 좀 두꺼워졌다라고 느껴질 때가 바로 체온이 떨어져 있을 텐데요. 이 열기를 옮겨주는 심장이 혀하고 연결돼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유독 손과 발이 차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일명 수족냉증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러한 수족냉증도 혈액순환이 안 돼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보다는요, 위가 차가운 경우에 나타나는 경우가 훨씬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손발을 따뜻하게 해도 근본적으로 손발이 따뜻해지지 않는 이유가 그 원인이 손과 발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위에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위에 열이 생기면 손발은 저절로 따뜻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추위를 덜 타고 좀 몸이 좀 따뜻해지려면 어떤 음식을 좀 주로 먹어야 되고 생활 속에서 어떻게 좀 관리를 하면 좋을까요?
예. 예. 우리 몸속에서 열을 만들어내는 음식을 드시는 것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가장 대표적인 게 고기입니다. 고기를 먹으면 실제로 체온이 높아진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고기는 소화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더 많은 에너지 대사가 일어난다라는 사실이죠. 체내에 체온이 올라가는 것들을 알아볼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열 자체를 가지고 있는 음식을 드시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게 매운 음식을 들 수가 있는데요. 매운 음식을 드시면 체온이 올라가는 거 많이들 경험해 보셨죠? 한겨울에도 막 땀을 송글송글 흘리면서 음식을 먹게 되는 게 바로 매운 음식입니다. 열을 가지고 있는 음식이 있는데요. 계피, 생강, 부추 이러한 것들은 그 음식 자체가 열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체내에 들어오게 되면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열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겨울철에 드시면 도움이 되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수족냉증이 있으신 분들이 계피라든지 생강이라든지 부추 같은 것들을 평상시에 잘 챙겨 드시면 손발 차가운 게 훨씬 덜해질 수 있다는 거죠. 인삼이라든지 홍삼 같은 것들을 드시는 것도 몸에서 열을 만들어내는데 도움이 되는 가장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이렇게 열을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체온을 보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마스크를 사용하시는 것도 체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모자를 사용하시는 것도 체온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여성분들이 많이 느껴보셨을 거예요. 목도리 하면 훨씬 더 따뜻하게 느껴지는 거 알고 계시죠? 겨울철에는 우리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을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또 체온을 보존하기 위해서 마스크하고 모자하고 목도리를 이용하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겨울만 되면 유독 추위를 많이 타서 겨울을 싫어하시는 분들, 어떻게 오늘은 좀 도움이 되셨나요? 몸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과 또 체온을 유지하는 방법들을 활용하신다면 올겨울만큼이라도 따뜻하게 보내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저는 다음에 좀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